안녕하세요, 강한오빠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POE2 시즌3 밟고 지나가면 다 죽는 도약 타이탄 빌드 가이드 영상입니다. 우선 메커니즘부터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도약은 도약 스킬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천대, 중독, 출혈, 여진을 함께 사용합니다. 출혈과 중독을 같이 사용하는 이유는 출혈 중인 적에게 중독을 걸면 강도가 증폭되기 때문이죠. 거기에 추가로 출혈과 중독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정신력 스킬인 피해 전령과 역병의 전령을 사용해 중독을 확산시키고 출혈을 폭발하게 만듭니다. 천대는 4초마다 공격력을 증폭시켜주고 여진은 도약을 뛰면 계속 터집니다. 결국 도약 한 번에 천대, 여진, 출혈, 중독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서 뛰기만 해도 독이 퍼지고 피가 터지며 바닥은 여진으로 박살나는 모든 게 다 섞인 짬뽕 빌드입니다. 그럼 어떤 아이템을 사용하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투구입니다. 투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방어도가 카오스 피해에도 적용입니다. 원소 피해로 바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원소 피해는 다른 데서 차고 넘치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카오스를 선택했습니다. 그 외 옵션은 방어도, 생명력, 저항 정도 챙겨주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갑옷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갑옷인 전쟁 군주의 흉갑을 사용합니다. 기본적으로 방어도가 원소 피해에도 적용이 붙어있기 때문에 전미에서 같은 옵션을 띄우면 최대 75%까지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옵션은 저항과 생명력, 방어도 위주로 챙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벨트입니다. 벨트는 그냥 무난한 체력과 힘, 저항 두 줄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방어도나 마나까지 붙어있으면 더 좋겠죠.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도 마찬가지로 방어도가 원소 피해 적용 옵션을 필수로 저항 두 줄과 방어도를 맞춰줍니다. 플랫 데미지나 근접 스킬류 또는 힘 스탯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신발에는 방어도 원소 피해 적용을 사용하지 않고 저항 두 줄과 아이템 효과 100%를 사용해 이동속도를 늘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동속도 룬이 상당히 비싼 관계로 일반적인 신발이나 장갑에서 방어도 원소 피해 대신 다른 옵션을 붙이고 신발에서 챙겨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은 반지입니다. 저는 매찬용으로 반지를 전부 세팅했습니다. 필요한 저항, 물리 플랫, 생명력 위주로 세팅하려고 노력했고 저항을 1순위로 봤습니다. 매찬 대신 부족한 힘을 붙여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세팅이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에서는 정신력을 무조건 가져와야 피해의 전령과 역병의 전령, 구운 판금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소 정신력을 25 이상 챙겨주어야 하며 나머지는 필요한 옵션들인 스탯과 생명력 그리고 방어도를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속이라는 패시브를 할당해서 이동 속도와 스킬 속도까지 챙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무기입니다. 무기를 제작하다 POE의 쓴맛을 보고 있습니다. 무기는 물리 데미지와 6스킬 그리고 공격 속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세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격 속도를 붙이지 못했고 베이스 자체가 공속이 느린 베이스이기 때문에 기민성 상위룬을 3개씩 박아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데미지는 조금 떨어져도 도약 시간이 1.3초가 되는데 생각보다 차이가 크더라고요. 또 렙제가 낮은 베이스라 힘제가 낮기 때문에 거인의 피를 사용하는데 조건 맞추기가 쉬웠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엔드템으로는 물리 3줄, 공속, 스킬, 강타 스킬 사용 시 여진 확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먼저 도약 강타입니다. 사용하는 보조gem은 전장의 주먹 2레벨, 아탈루이의 사열, 여진 2레벨, 중독 3레벨, 그리고 생명력 흡수 3레벨을 사용 중입니다. 생명력 흡수를 넣은 이유는 쌍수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생존에 조금 더 힘을 쓰고자 넣었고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다음은 몰려오는 강타입니다. 사용하는 보조gem은 중독 3레벨, 빠른 공격 2레벨, 전쟁의 주먹 2레벨, 여진 2레벨, 그리고 우르크의 재련을 사용합니다. 몰려오는 강타는 사용 시 거의 확정적으로 방어구 파괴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우르크의 재련을 넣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신망입니다. 사용하는 보조gem은 여진 2레벨, 모래시계, 중독 3레벨, 전쟁의 주먹 2레벨, 중량을 사용합니다. 신망은 주로 보스나 심연 몹들이 나오기 전에 사용하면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은 지옥불 함성입니다. 사용하는 보조gem은 타락시키는 비명 1레벨, 끈기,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 2레벨을 사용합니다. 주로 보스에서 사용하며 쿨타임이 될 때마다 사용 중입니다. 다음은 피해 전령입니다. 사용하는 보조gem은 부식, 터져나오는 역병, 중독 3레벨, 생명력 흡수 3레벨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역병의 전령입니다. 사용하는 보조gem은 카오스 숙련 1레벨을 사용합니다. 추가로 정신력 여유가 있다면 정밀함 1레벨까지 사용하면 좋습니다. 저는 정신력이 1이 부족하네요. 마지막은 주운 판금입니다. 보조gem은 활력 1레벨, 식인 1레벨을 사용합니다. 주운 판금은 피해 전령의 보조gem인 부식, 그리고 몰려오는 강타를 사용했을 때 부셔지는 방어구 파괴로 몰아잡거나 보스를 시작할 때 버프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는 스탯입니다. 저항은 카오스가 조금 빠집니다. 방어도 11,000, 물피 감소치 76%, 원소 피해 감소치 84%, 카오스 피해 감소치 46%입니다. 정신만 차리면 정말 웬만하면 죽지 않습니다. 다음은 타이탄 패시브 스킬입니다. 육중한 형체를 사용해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를 증가시켜 주었고 수수께끼 혈통을 찍어 부족한 체력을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돌가죽이냐 대지 분쇄자냐 고민이 많았는데 아무래도 쌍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생존 쪽이 중요하다 보니 돌가죽을 찍어 갑옷으로 얻는 방어도를 증폭시켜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옷은 방어도가 높은 갑옷을 사용해 줘야 합니다. 다음은 일반 패시브 스킬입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 증가 및 범위 증가, 방어, 그리고 출혈과 중독 위주로 찍혀 있습니다. 출혈은 9월까지 사용해서 100% 이상으로 세팅했습니다. 여기서 확인이 쉽지 않으신 분들은 더보기 설명란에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냥 방법입니다. 먼저 일반 매핑은 그냥 도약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밟아 죽입니다. 끝입니다. 쉽죠? 다음은 보스 사냥 방법입니다. 함성 후 몰려오는 강타로 시작해 방어구를 파괴하고 스킬을 피하면서 도약을 띄워줍니다. 여유가 있을 때 또 몰려오는 강타를 사용하거나 신망이 켜지면 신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냥 도약만 띄워도 잡는 데는 충분합니다. 이렇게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약 타이탄 빌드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도가 생각보다 좋아진 것 같아서 쌍수를 사용하는 게 저번 시즌보다 상당히 편합니다. 이렇게 재밌는데 워리어는 왜 인기가 없을까요? <laughs> 그럼 다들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